자석도 딱. 이런 롤케이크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오늘은 제가 선물 받았던 home fragrance인가? 요 집에서 쓰는 방향제가 있어서요. 이거 맨날 아끼느라고 안 썼는데 이제 안 아끼고 쓰려고 꺼냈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병이랑 조합이. 그래서 요 세라믹에다가 요걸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뜨려서 놓으면은 향이 한 하루 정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한번 뿌려놨었는데 진짜 향이 너무 좋고 말이 엉켰네. 향이 너무 좋아서 지금 한번 또 뿌려보려고요. 그래서 여기다 한 방울씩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도너츠 같아. 것 같아요. 이름이 전가복이 대표회의인가? 그다음에 이제 아버지 뭐 드시고 싶으세요? 네. 형님이 아마 잘 아실 것 같긴 한데.
뭐 가서 먹다니까.
네. 이렇게 생겼거든요.
응.
하고
아,
어디다 올려드릴까요? 아, 여기다 올려드릴까요?
네, 네, 네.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예. 고객님.
먹을게.
응, 완전 이것저것 가지고 왔어, 나. 자기도 진짜 이것저것 가지고 왔네.
음. 음.
뭐 먹었어?
복소이.
맛있어?
음.
조선호텔 뷔페에서 제일 맛있는 김치. 맛있어?
이거 완전, 이건 진짜 제대로 까졌다.
음.
맛살 같아, 맛살.
이거 맛있을까? 아, 미안해.
뭐? 웰링턴?
음.
글쎄, 뭐, 맛이.
침 흘리지 여기 이쪽으로. 먹으면 되지.
아, 게살 스프에다 게살 넣는다고?
아.
우동이랑 봉골레랑 토마토 파스타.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무슨 주스라고?
건강 주스.
무슨 맛이야, 건강 주스가? 무슨 빵 먹을 건데? 나도 버터, 나도 버터. 응.
올리브롤. 올리브롤이지?
보자. 하나 내가 들을까? 과일, 이거 내가 들을게, 자기야.
어.
나도 한 개.
응. 응.
그 집게가 좀 잘 안 되더라. 나 메론. 메론 아작네?
응. 이거 좀 이따 아이스크림 토핑.
이건 뭐야? 아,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무슨 맛인가 아이스크림?
아, 바닐라. 요구르트.
아, 요구르트 아니야? 요거트네. 여기 있네, 떠는 거. 여기가 진정한 디저트.
여기는 먹지 말라는 거네.
응?
여기 있는지 몰랐어.
여기에 왜 예전에도 여기에 화분 그거랑 다 있었잖아.
그럼 메론 줄여야 되나?
아, 너무 많은데 뭐 먹을 거?
이거
뭐 먹고 싶은데? 초콜릿? <laughs> 나도 이거 먹을래. 이거 포레스트지?
나눠 먹어.
응.
한 입씩 나눠 먹어.
어, 어. 그거랑 또,
아, 고구마 케이크.
하나 있네. 뭐 두 개구나.
얇은 거 먹자.
어?
얇은 걸로 먹을래.
봤어?
No 아, 그
화분 케이크 왜 없어졌냐? 왜? 피칸 케이크?
자기 친구 집에서 그런 피카케 별로더라.
이거.
내가 먹었나? 아, 브라우니.
브라우니? 브라우니 하나 해.
Yes.
커피랑 먹자. 커피 뭐 마실 거야, 자기?
뭐 그냥 에스프레소.
아이스 아메? 아, 에스프레소? 뭐야? 아, 왜 토핑 안 해?
저 근데 죄송한데요. 두 번 오기 싫어서 그런데 좀 더 올려주시면 안 돼요?
아, 많이요?
예.
네, 알겠습니다.
뭐 들래?
어. 이거 너무 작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 정도면 돼?
예. 어.
이 케이크 진짜 맛있어. 근데 자기 아니야, 근데 내가 이거보다 아니 이거보다 자기야 이게 더 맛있었어.
저 마카롱 하나만 입에 넣어줘. 아니 나 마카롱 하나 입에 넣어줘. 이것도 있었네. 이거 뭐야?
브라우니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생겼다.
Yock. Ho! This is Jock, and I'm back on the scene with the break of
The new sound of the 80s. Suddenly you hear it everywhere.
이거는 가을에 신으려고 저번에 사놓은 로퍼인데요. 오늘 신으려고 로로피아나에서 워낙 유명한 신발이라 다 아실 텐데 이겁니다. 짠.
짠. 짠.
이거 얘기를 해보자.
응? 엔초비 베이컨 파스타 이거. 이게 맛있대.
어.
과연 이 파스타 맛이 어떨지. 친한 언니가 인생 파스타라고 추천해줘서 먹으러 왔거든요.
음.
어때 어때? 조심조심. 어때? 괜찮아? 아니 조심히 먹어. 저어서 먹으라 그러셨나?
아니 뭐 무쳐 먹어도 되고 비벼 먹어도 되고.
아, 베이컨이 통으로 올라가 있네.
밑에 소스가 좀 있어.
맞아. 되게 특이하다.
맛있다.
맛있어? 한 마리 도망갔어. 여기 있다. 야옹아, 얘들아 여기 나와봐. 여기 나와봐. 나왔다. 쟤는 끼지를 못하고 있어. 진짜.
나도.
<laughs> 안녕. 뜨거워.
아, 리얼이야.
역시 치킨은 BBQ. 황금 올리브.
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 just love me, just love me, love me when just love me when I'm lonely. Love me when.